안녕하세요. 에스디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I동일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향후 대응 전략까지 수립을 해드리겠습니다. 특히 그 최근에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도 어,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많이들 활용을 하시고 또 호평을 해주고 계시죠. 이 선도 세력들의 비하인드 스토리의 경우에 극히 한정된 아주 극소수만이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나도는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보의 질이 아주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선도 세력의 동향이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으로 큰 도움을 주고도 있죠. 다만 이와 같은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번호 나가죠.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해당하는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김사부가 삼십 년 넘게 증권업계에 몸담은 여러 가지 그 인력풀을 바탕으로 해서 이백 개에서 이백오십여 개 종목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활용을 해서, 어, 일단 수익을 내는데 좋은 찬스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DI동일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DI동일, 아시다시피 동일 방직으로, 어, 오십오 년도 출범을 했던 그런 업체죠. 업력이 상당히 깁니다. 어, 일단 뭐 동사, 어, 오늘도 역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일단 예상을 했던 대로 동결을 했습니다만은 여전히 추가적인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일단 해소되지 못한 채 미 증시가 약세를 보였고, 이에 따른 우려로 우리 시장도 오늘 장 초반부터 하락 출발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사 최근에 시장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연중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윗꼬리가 부분적으로 달리고 있는 데서도 알 수가 있다시피 이제 또 차익 매물도 늘어나는 그런 시점에 점차적으로 도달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연 앞으로의 대응 전략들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그 지수가 사실상 약세를 보이는 데서도 동사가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세를 보여왔던 것은 무엇보다도 소액주주 연대의 힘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소액주주 연대의 힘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소액주주 연대가 의결권 십 퍼센트 이상을 모으면서 임시주총을 요구를 하고도 있고, 또 자사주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데 자수 소각 등의 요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죠. 따라서 이 소액주주의 영향력이 최근 주가 상승의 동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질적으로 현재 동사의 그 가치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동안에 좀 저평가되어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이 자회사들의 그 흐름을 볼 때 자회사 중에서 일단 그 주목을 해볼 부분이 이 동일알루미늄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 동일알루미늄이 자회사죠. 동일알루미늄. 이 동일알루미늄의 경우에는 이차 전지용 핵심 소재 양극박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 국내 그 이 차 전지용 양극박 시장은 동일알루미늄을 비롯해서 삼화알루미늄, 또 롯데알루미늄, 동원시스템즈 이런 네 개 업체가 과점 체제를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일단 이 동일 알루미늄의 경우에 국내 양극박 시장의 선두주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경쟁사인 삼화알루미늄 대비해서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삼화알루미늄이 현재 시총이 일조 사천억 정도나 되죠. 그런데 비해서 일단 뭐 동사의 경우에 현재 그 동일알루미늄 지분도 가지고 있지만은, 어, 현재 시총이 칠천억대 정도에 불과하다는 측면에서 앞으로 그 이런 그 관계사의 지분 가치 등에 대한 부분들도 부각이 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아, 관계사인 그 동일 라코스테 역시도, 어, 역시 꾸준한 실적 성장을 거듭을 하고 있다. 라코스테 역시도 실적 성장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에 따라서 그 배당도 라코스테 같은 경우는 높은 배당을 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보유한 지분 가치라든가 배당금 수익에 대한 부분들도 역시나, 어, 일단 동사에 긍정적이 되지 않겠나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동사가 보유한 부동산 가치를 합한 경우에 부동산 가치, 부동산 가치도 일조 원대에 도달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이 부동산 가치가 일조 원대로 추정이 되고도 있는데, 자산 재평가라든가 앞으로 또 유휴부지 매각, 유휴부지 매각 등을 통해서 어떤 그 현금 활용 능력들이 강화될 수도 있지 않겠는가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어, 일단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어우러지면서 최근에 상승에 대한 동력들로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기업 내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어, 일단 매출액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육천억대에서 팔천억 그리고 구천억대로 증가하고도 있죠. 영업이익도 역시나 계속해서 증가하는 그런 모습들, 뭐 지난해는 잠시 정체가 됐었는데, 어, 일단 뭐 증가하는 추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 실적들이 다소 주춤합니다만은 하반기는, 어, 좀 개선이 상반기에 비해서 개선이 될 것으로도 기대가 되고 있죠. 어, 일단 뭐 재무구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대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고, 반면에 부채 비율은 오십 퍼센트대에 불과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다 할 정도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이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수급 측면에서는 뭐 개인 투자가들을 중심으로 해서 매수가 이어져 왔는데, 앞서 언급을 했다시피 이 종목 같은 소액 주주들의 운동이 일단 그 불어붙으면서 상승을 이끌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따라서 일단 뭐 동사의 경우에 펀더멘탈적인 측면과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감안할 때 아직까지는 크게, 아, 일단 그 부담은 없는 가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다만 어, 시장이 조정을 받는 가운데서도 최근 들어서 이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까지 지수가 조정을 받는 가운데서도, 어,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정도가량의 상승을 했죠. 이만 원, 삼만 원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어느 정도 조정 시점이 임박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무리하게 추격 매수를 하는 것들은 자제해야 되겠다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조정 시점은 임박을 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다만 조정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이제 변화가 될 수가 있겠는데, 어, 주식은 이제 지지와 저항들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일단 지, 어, 그동안에 저항선으로 가격, 작용을 했던 가격대가 현재 이제는 지지선으로 역할을 해 나갈 거, 나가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일단 기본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동사의 경우에 생명선을 설정을 해드리면 과거에 저항선으로 작용했던 자리 일 차적으로 이만 육천 원대를 추구를 해서 이만 칠천 원대 정도까지 흐름들을 설정을 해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 자리 이만 육천 원대 자리가 되겠고 이 자리는 이만 칠천 원대 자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두 군데 그 가격대가 지지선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아, 전고점 부근이 그 가장 아, 거리가 집중이 되었던 구간이죠. 따라서 이만 육천 원대 이하로 주가가 일단 내려서면 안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가장 좋은 법이, 예, 좋은 방법이 예, 지난 삼월 달, 아, 일 분기였죠. 일 분기 고점이었던 이만 칠천 원대가 지켜지는 것인데 일단 이에 따라서 이만 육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대에는 기본적으로 마지노선으로 설정을 해볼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마지노선으로 설정을 하고 이런 가격대가 지켜지면 눌림목 조정을 거친 이후에 눌림목 조정을 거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시도될 것이다. 조정 이후 추가 상승을 시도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일 차적인 목표치의 경우에 일단 눌림목 조정 거친 후에 추가 상승을 시도하게 될 경우에는 어, 일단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무난하게 상승이 진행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일 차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후로 만약에 막판에 피날레 슈팅이 나와준다면, 피날레가 나와준다면 사만 원대까지 상승 흐름이 연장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죠. 피날레가 나와준다라면 피날레 가능성도 상존하고 있죠. 마지막 그 슈팅 국면에서는 피날레가 화려하게 이제 펼쳐지기 때문에 피날레 가능성이 이제 현실화된다면 사만 원까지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일단 뭐 동사의 경우는 현재 상승 기조가 살아있는 상태에 있습니다. 물론 아, 일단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이만 원짜리가 삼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가 상승에 따라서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앞서 언급을 했던 대로 그동안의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역할을 해주면서 이제는 이런 자리가 아, 지지선으로 바뀌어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자리, 이런 자리들이 저항선이었다가 지지선으로 역할이 변경이 되고 있다. 지지선으로 역할이 변경이 되고 있다. 따라서 이런 지지선들이 붕괴되지 않는다라면 조금 더 홀딩을 하는 가운데서 수익들을 보다 좀 더 극대화시켜 나가는 그런 전략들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앞으로 우리 시청자들께서 현재 시점에서 매수를 해서 올해 대폭적으로 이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기본적으로 백 퍼센트 정도의 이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까지도 곁들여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종목의 상, 어, 매수에 대한 명분은 무엇보다도 실적들이 아주 대폭적으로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좋아지고 있다는 점이죠. 이와 함께 세력들의 흔적들도 어, 포착이 되고 있다. 매집에 대한 흔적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상단에는 물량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매집 과정이 완전히 마무리가 되고 막바지 눌림목 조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 탄력이 이제 분출이 된다라면은 그야말로 가볍게 땡겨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급등 임박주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실적들이 아주 대폭적으로 호전됐죠. 사실 최근 시장은 아시다시피 테마에 따라서 빠른 순환매가 진행이 되고 실적, 펀더멘탈에 대한 부분들은 좀 다소 소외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실적들이 너무나 좋아지는 종목들의 경우는 세력들이 가만둘 리가 없겠죠. 예를 들어서 한 종목, 동사 판박이 되는 종목을 한번 살펴보고 동사를 다시 소개를 해드리겠는데 이 현재 차트에서 보시는 종목의 경우에 같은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과 같은 섹터에서 일부 경쟁을 하는 업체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실적이 아주 대폭적으로 호전했는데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이 종목은 turnaround가 먼저 진행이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그 오늘 소개할 종목보다 주가가 저가했기는 했습니다만은 한때 그 오천 원대 이하로 추락을 했던 그런 기업이기도 합니다만은 이렇게 실적들이 대대적으로 호전이 되는 기업들은 선도 세력들이 놔둘 일이 없죠. 거래량을 보십시오. 바닥에서 어마어마한 거래량들이 수반이 됐죠. 어, 최대 거래량들이 동사가 상장된 후에 최대 거래량들이 이렇게 수반이 되더니 이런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turnaround가 진행이 됐던 데 따라서 삼 년 동안이나 아주 그 줄기차게 상승했는데 김사부가 이 종목도 육천 원대 초반부터 집중적으로 매수를 권해드려서 한 육만 원대 매도를 권해드렸는데도 열 배 정도 수익을 남겼습니다만 이후에도 상승세가 이어졌죠. 따라서 저점 대비 열여섯 배나 상승을 했는데 아직도 증권가에서는 동사의 추가적인 상승을 예상을 하면서 어 일단 그 십만 원대를 훨씬 상회하는 목표치를 내놓고도 있기도 하죠. 근데 이 종목은 이미 이제 너무나 급등을 했기 때문에 어, 같은 섹터 내에서 동사와 판박이가 되는 어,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죠. 상반기 실적이 그동안 적자에서 벗어나면서 대폭적으로 흑자적인 전환에 반전을 했는데 실적 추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이 종목 보면 이천이십 년도에 매출이 천오백억 정도, 천오백팔십오억 정도의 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달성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러던 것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매출이 반토막이 나고 말았죠. 칠백육십오억, 정확하게 반토막이 나가면서 백사십억 정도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지난해죠. 천백육십육억 매출로 천억대 매출 회복을 했는데 여전히 구십구억 정도의 영업 손실을 기록해서 이 년 동안 영업 손실과 순손실을 기록했던 상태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성장통을 겪고 나서 올해 그야말로 눈부시게 화려하게 변신을 해가고 있죠. 올해 일 분기에는 매출이 백이십칠억에 영업이익이 칠억 정도로 소폭 순이익이, 에, 순, 어, 영업이익도 순이익도, 어, 전-, 흑자로 전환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는 것이 이 분기 들어서 무려 매출이 천사백구십억, 지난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 년도였죠.
이천이십 년도 한 해 매출이 육박하는 그런 그 매출을 한 분기에 달성을 했고, 영업이익은 백삼십일억으로 대폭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연간 영업이익을 한 분기 만에 상회하는 그런 실적을 달성을 했죠. 그야말로 일 분기에 비해서 이 분기 매출이 열 배 이상이나 폭증을 하면서, 어, 대대적으로, 어, 이렇게 폭발적으로 실적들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런 흐름들이 하반기에 이어지면서 올해 최대 실적을 갱신할 것이고 내년에 또다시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것이다 라는 점이 일단 상승의 트리거로 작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올해 연간 매출은 기본적으로 삼천억 정도 이상 달성은 무난할 것이고, 영업이익은 이백이십억에서 이백칠십억 정도 예상이 되고도 있는데요. 어, 김사부가 보기에는 이백오십억 정도는 무난히, 에, 달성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사실, 어, 지난해 매출 천백억에 백억 정도 영업 적자를 기록했던 기업이 올해 삼천억 이상의 매출 달성에, 어, 이렇게 이백오십억 정도 영업이익을 기록한다는 것, 뭐 일단 시장 흐름을 꿰뚫고 있는 선도 세력들이 가만히 둘 리가 없죠. 특히나 올해뿐만이 아니고 내년에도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이어질 것이라는 점인데요. 어, 이는 현재 수주 잔고를 통해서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상반기 수주 잔고가 사천삼백억 원이나 됩니다. 이는 지난해 연간 매출이 천백억이기 때문에 연간 매출의 세 배 이상이나 되는데요. 음, 아직도 올해 그 남은 기간이 있고 신규 수주가 이어질 것을 감안한다면 지난해 연간 매출의 네다섯 배 이상, 아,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가까운 수주 잔고를 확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보통 동사의 수주 잔고는 일 년 내 십이 개월 내 매출에 반영이 되는 것이 일반적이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결국에 내년에도 또다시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것으로 보여지죠. 이런 것들이 결국에 추세적인 상승을 이끌어 나가는 동력으로 작용이 되는 것입니다. 잔파도 굳이 연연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현재는 마지막 눌림목 조정 거치고 있다고 했었는데 이미 물량들을 세력들이 아까, 어, 앞에 종목을 살펴봤듯이 열여섯 배나 상승한 종목을 살펴봤듯이 바닥권에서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이 일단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점을 꼽을 수가 있겠고, 기술적으로도 정배열 초기 상태에 있습니다. 사실 전문가들은 바닥에서 역배열 상태를 잡아내, 역배열 상태에서 바닥을 잡아내죠. 이 주식의 바닥이라는 건 역배열 상태에서 형성이 되게 됩니다만은 이런 최바닥을 잡아내기보다는 이미 상승 추세로 턴이 된 상승, 어, 초기 국면에 있는 정배열 초기 상태에서 투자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따라서 이 종목 같은 지난 팔월 달에 오일과 이십일, 육십일, 백이십일, 이백일 선 등 이런 제이동평선이 밀집이 되면서 에너지를 응집을 하더니 이제 정배열 초기 상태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종목들의 경우에 일단 투자하기 아주 좋은 시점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동사의 경우에 투자에 대한 부분들을 과연 얼마만큼 투자를 해야 되느냐부터 살펴보겠는데, 비중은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는 투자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왜냐?
어, 보통 그 시청자들 중에서는 그 포트 관리를 한다, 리스크 관리를 한다는 측면에서 종목별로 오 퍼센트 또는 십 퍼센트 비중을 해서 투자를 해서, 어, 일단 잡화점을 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백화점을 좋은 제품을 해서 백화점을 차리면 모르겠는데, 어, 일단 이렇게 잡화점을 차리는 경우가 많고, 어, 이렇게 종목들이 늘어나게 되면 한 종목이 오르면 다른 종목은 내리고 또 시장의 전체적으로 부진할 경우 같이 동반 하락을 하면서 대응하기 쉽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죠. 따라서 이렇게 그 중구난방식으로 이렇게 포트를 늘어놓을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시장의 중심에 있는 종목, 또 그만큼의 명분을, 상승의 명분을 확실하게 갖추고 있는 종목, 그리고 또한, 어, 일단 그 세력들의 흔적이 보이는 종목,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세력들의 움직임이 없으면 주가의 변동폭 미진한 것이죠. 따라서 이런 종목들을 압축을 해서 두세 종목 정도로 사 모아가는 것이 필요해 보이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너무나 좋은 명분을 가지고 있다. 실적들이 대폭적으로 좋아지는 폭발적인 turnaround가 진행이 되고 있다. 내년까지 일단 기본적으로 내후년에도 지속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만 내년까지는 기본적으로 확보가 돼 있고, 그리고 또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 과정이 완전히 흔적이 포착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더군다나 상단에 있는 매물도 별로 없습니다. 매물대가 두터우면 큰 시세가 어려운데 동사에는 상방에서 거래됐던 물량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에 한번 탄력이 붙으면 세력들이 의도하는 대로 주가는 급등 파동이 진행이 될 수 있는 종목이 되겠죠. 따라서 이런 종목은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비중은 담아두셔야 될 것이고, 계좌 여타 종목들이 많아서 현금이 백만 원밖에 없다, 이런 분들은 뭐 백만 원씩이라도 반드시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해놓으면 이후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겠죠. 사실 오 퍼센트 막 이렇게 비중을 가지고서 투자를 해서 백 퍼센트 수익을 올린다 하더라도 그 돈이 실질적으로 계좌에 얼마나 늘어나겠습니까? 확실하게 한 종목들을 잡아서 그걸로 백 퍼센트씩 수익을 올리면 계좌 앞자리 숫자가, 앞자리 단위가 바꿔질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종목 매수 가격대는 그 현재 가격대, 뭐 매수 가격은 현재 가격대부터 계속해서 매수를 하면 되겠습니다. 매수 가격은 만 오천 원 정도에서부터 매수를 계속해 나가면 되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목표가는 얼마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올해 내 일 차적으로 기본적으로 전고점인 삼만 원대 달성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물론 자금이 급하게 필요하지 않다. 내년 상반기까지 나는 기다릴 수 있겠다. 중장기로 보겠다 라고 하는 분들은 한 번 더 탄력을 가면서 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해 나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매물이 없기 때문에 땡기는 세력들이 의도대로 땡겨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앞에 소개를 해드린 종목처럼, 어, 뭐 열여섯 배, 스무 배까지 상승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동사의 가치를 평가할 때 중장기로는 충분히 오만 원까지도 상승이 진행이 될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 반드시 확인을 해서, 어, 포트에 담아두시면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수익이라는 문자를 주시면 되겠고, 또 앞서 언급을 했던 대로, 어, 일단 선도 세력들의 비하인드 스토리 알고 싶으신 분들, 물론 모든 종목이 있는 것은 아니고 한 이백오십여 종목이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무료로 모두 안내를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에스지경제연구소와 보도를 잘 맞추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